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리디북스에서 나온 이제 리디셀렉트 서비스에 대해서 리뷰해보고 한번 UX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이제 리디북스 어플을 깔아놨고요. 자, 이제 리디북스 어플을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 서재, 웹소설, 웹툰, select, 이제 마이리디, 이제 개인 정보죠. 그래서 이렇게 크게는 이제 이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소설과 웹툰, 이제 select 이렇게 세 가지인데, 네, 오늘은 그래서 좀 select에 대해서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select는 도서 월 정액 서비스죠. 그래서 이제 월 일정 금액을 내면 리디북스에서 제공하는 도서와 article들을 무제한으로 읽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컨텐츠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도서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추천도 있고 뭐 인기 도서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부터 보면은 9,900원입니다. 첫 결제는 무료로 해주기 때문에 한 달 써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이제 계속 결제를 해나가시면 좋은 경험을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최신 업데이트를 보면 이렇게 최근에 추가된 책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업데이트 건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정된 숫자는 아니고 그때그때 다르긴 한데 대략적으로 한 달에 50건 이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때에 따라서 많아질 수도 있고 적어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요즘 보면은 50건 이상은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항상 다르기 때문에 이제 유저분들이 업데이트를 가서 이제 대충 어느 정도 어떤 책들이 업데이트 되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격은 9,900원이죠. 네, 그래서 이 리디셀렉트의 장점으로는 먼저 이제 무제한으로 도서와 article을 읽을 수 있다는 점과, 그리고 이제 PC, 스마트폰, 태블릿, 이제 모든 플랫폼이죠. 플랫폼의 어플을 다운로드 받고 연동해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즉 이제 아침에는 이제 집에서 컴퓨터로 책을 읽다가 인터넷만 연결돼 있다면 이제 출근하면서 지하철에서 내가 읽던 부분을 이어서 핸드폰으로 읽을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일단은 책마다 계약 기간이 있어서 항상 한번 리디셀렉트에 들어온 책이 계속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제 계약 기간 종료로 인해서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평생 소장한다는 의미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아무래도 이게 리디셀렉트가 하루에 한 세네 권씩 업데이트 된다 해도 거기 안에 이제 출간이 된 지 1년 이내 신간이 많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확한 통계는 모르지만 제가 이제 사용을 해보면서 그렇게 6개월이라든지 방금 서점에 나왔던 책들은 거의 찾아보기 어렵고, 이제 대부분 이제 고전이라든지 아니면 출간이 되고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책들이 자주 업데이트가 되는 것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제를 하고 읽고 싶은 책을 이렇게 마이셀렉트에 추가를 하면은 읽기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제 읽기를 누르면 이제 다운로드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뷰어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뷰어는 이제 듣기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눈으로 읽기 어려운 출퇴근할 때 이럴 때 이제 듣기를 누르면 이제 음성 자동으로 TTS가 실행이 되면서 이걸 이제 속도 조절을 가능합니다. 책의 내용을 그래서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차와 이제 책을 이동할 수 있는 스크롤, 이제 독서노트, 이제 보기 설정을 통해서 책의 색깔이라든지 글씨 크기 같은 걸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작권 문제가 있어서 상세한 내용은 보는 게 어렵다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플에 대해서 간략한 사용 리뷰는 이 정도까지 하고, 이제 지금부터는 이 어플의 이런 사용성이라든지 UX 같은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사용을 해보고 느낀 사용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사용성 되게 괜찮습니다. 정말 깔끔하고 되게 직관적입니다. 이런 식으로 책의 표지들을 이렇게 쭉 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카테고리별로도 볼 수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이 되게 괜찮았고요. Article도 제 전체 채널을 보고 이제 제가 원하는 것들을 이제 팔로잉하면 팔로잉하는 이제 article들이 먼저 article들만 모아서 볼 수 있는 기능도 좋고요. 홈에 보면 이제 최신 article로 이제 모아놔서 이제 아무래도 article은 이제 트렌드를 반영하는 경우가 많아서 최신 업데이트를 위주로 보게 됩니다. 하지만 몇 가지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요. 예를 들면 이제 도서에서 이제 카테고리를 선택을 했을 때 이제 카테고리가 대분류가 있고 그 밑에 소분류로 이렇게 하는 거는 되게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기 인기순과 최신순으로 이제 책의 순서를 바꿀 수가 있는데 이 최신순이라는 게 리디셀렉트에 등록된 날짜 순인지 아니면 책의 출간인 순인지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보니까 아마도 이제 출간인 순으로 이제 정렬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에 대해서 이제 명확히 설명을 해주면 좀 더 좋은 사용자 경험이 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도서와 article 페이지 간에 조금 중복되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제 도서와 article로 이제 항목을 나누는 점은 되게 괜찮았는데, 사실 이 도서 홈에도 이렇게 article 추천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밑에 이제 책 추천이 나오다 인기 article 둘러보기가 있는데요. 사실 이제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제 도서 항목인데 article 관련 이제 영역이 있으면은 조금 혼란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점에서 왜 article을 여기 넣어놨는지 조금 불편한 지점이 있었습니다. 네, article 페이지에도 이미 홈이 존재하고 거기에 추천 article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걸 이제 도서에도 넣는 건 조금 중복되는 측면이 있고, 이것도 이제 유저의 혼란스러움을 이야기할 수도 있다는 점. 네, 그 이외에는 이제 전반적으로 되게 괜찮은 사용자 경험인 서비스였습니다. 네, 정리하자면 이제 리디셀렉트는 월 10,000원의 가격으로 이제 다양한 책들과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article들을 읽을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괜찮은 서비스입니다. 다만 이제 업데이트되는 횟수나 신간 서적이 다소 기대에 못 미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가격이 월 10,000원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책 한 권만 읽어도 본전이라는 생각을 하시면 뭐 되게 괜찮은 서비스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전반적인 UX는 직관적이고 원활하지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소소한 부분에서 조금 혼란이 있을 수 있다는 점. 네, 그럼 감사합니다.